안녕하세요. 제가 초면에 확실하게 표현했던 여자분이 있는데 살짝 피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며칠 가만히 있었는데 먼저 말 걸고 인사하면서 다가와주는 느낌인데 이거 호감인가요? 호의인가요? 하, 이걸로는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 호감과 호의는 이 상대방이랑 아무런 접점이 없는데 생기는 게 아니에요. 인사만 한다고 생기는 게 아니야. 명확하게 이걸 호감이다 호의라고 대답할 수가 없어요. 나한테 이렇게 질문을 해도, 누구한테 물어봐도. 보통 여자분들이 먼저 인사를 하고 뭐 말을 걸었어. 그러면 그거는 일단은 호의에 가깝죠. 그냥 인간관계라는 건 호의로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바로 러브가 생기면 좋겠지만 그러지 않아요. 이 호의로 시작을 해서 만약에 대화가 잘 통했어. 말이 잘 통했어. 어쩌다 보니 밥도 먹게 됐어. 근데 밥 먹었는데 또 괜찮아. 이러면 이제 호감이 되고 좋아하는 감정이 생기는 거죠. 혹은 외적인 모습이 호감일 순 있어. 외적인 모습을 보고 여자분이 호감으로 다가왔다고 쳐도 단둘이서 얘기를 하는 것, 밥을 먹었을 때의 행동들, 말투, 표정, 뭔가 이런 것들을 다 결합해서 이 호감에서 남자친구를 삼고 싶다로 넘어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외적인 호감이 생겨서 같이 밥을 먹었는데 더 이상 생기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다시 이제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인사가 된다면 만들어가는 기회입니다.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방금 사연 같은 경우에는 여자분이 호기심이 생겼다에 가까울 수 있어요. 왜냐면 확실하게 표현을 했던 사람이 표현을 안 했으니까 뭐지 하고 괜히 나한테 말 안 거니까 눈이 가고 신경이 쓰이고 해서 좀 호기심이 생겼다 정도일 수도 있어요. 이 호기심이 뭔가 이제 이성적으로 발전이 될지 아니면은 그냥 호기심에 그칠지는 같이 이야기해보시고 혹은 이제 뭐 약속이라도 잡아보시고 이러면 알게 되겠죠. 동아리에서 말로라고 말 안 했는데 저한테만 말로고 오빠라고 부르는 여자 보면 호감 정도가 있는 걸까요? 어느 정도인지 궁금합니다. 말로라고 안 하고 오빠라고 부르면 싸가지가 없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 혹시 안 해봤어? <laughs> 이 새끼가 날 만만하게 보나? 호감 정도 있는 걸까요? 몰라요, 이런 걸로. 아까도 사연 보다시피 알겠지만 여러분, 이딴 걸로 알 수 없어. <laughs> 이건 진짜 아, 너무 아무것도 아니라서 알 수가 없어. 만나자고 하든지 둘이 보자고 하든지 밥 먹자고 하든지 술이라도 사달라고 조르든지 여자애를 질투해가지고 걔 말고 저랑 해요라고 하든지 뭐 열람실 공부 새벽에 같이 하자고 하든지 아니면 적어도 뭐 술 마시고 취해가지고 와 저 데리러 오면 안 돼요? 뭔가 요렇게라도 하든지 이 여자분이 나한테 감정이 있다면 어떠한 다른 행동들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요런 걸로는 알 수가 없어요. 사연자님이 상대방의 마음을 알고 싶다고 하면은 본인이 어떤 걸 행동을 했을 때 어떻게 반응이 나오는지를 보시는 게 더 좋아요. 예를 들어서 뭐 밥 먹자고 하던가 카페 가자고 하던가 오늘 끝나고 뭐해? 같이 어디 좀 갔다 오자 라고 해가지고 얘가 순순히 따라오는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보시고 이런 것들을 좀 보셔야 이 여자분이 진짜 나한테 관심이 있나 없나 호감도가 있나 없나? 이런 거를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요, 내가 관심이 생겨서 혹은 내가 생각했을 때 그 친구가 괜찮아서 예뻐서 그래서 그 사람 행동에 의미 부여가 되는 걸 수도 있어서 그래요. 상대가 저거 외에는 행동하지 않았어. 근데도 확인을 해보고 싶어. 그러면 내가 제안을 해보는 거죠. 그 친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시면 됩니다. 그냥 관심은 서로 없고 반말하는 심리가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아, 그럼 편한 거에 가까워요. 그 사람 그냥 성격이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그냥 합니다. 특히 오빠들한테는 더 심했어. 그러니까 원래 언니들한테도 엄청 혼났거든요. 존댓말 반말 섞어서 해가지고 언니들한테 진짜 많이 혼났단 말이야. 근데 오빠들은 안 혼내. 오빠들은 약간 친밀도랑 가깝다고 생각하셔가지고 오빠들은 안 혼내더라고. 반말 섞어서 하고 이래도 저도 반말을 그 습관처럼 해가지고 불려갔던 적, 혼난 적 있고. 근데 그거를 인지하고 나서 보니까 오빠들은 그냥 더 친해지더라고. 그거였어. 그냥 내가 반말하는지 몰랐는데 반말을 하고 있었었어. 딱 이십 대 초반 때. 전부 다 어린 사람들한테 쉽게 말 못 놓는 성격이지만 누군가 할머니 할아버지랑도 반말로 대화하고 그런 거니 그냥 사람 차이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뭔가 별다른 게 없다면 일단은 그냥 이 사람의 습관일 확률이 높고 그냥 성격일 확률이 높지. 자기가 반말을 하는 것조차 인지를 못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 홍차님, 안 친한 여사친한테 빼빼로 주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역시 빼빼로데이 전날이라 그런지 다들 뭐가 많군요. 고백만 안 하면 괜찮습니다. 막 부담스럽게 빼빼로 인형 사주고 뭐 빼빼로 만들어서 주고 약간 요런 느낌보다는 그냥 천칠백 원짜리 하나 주는 거 정도 하셔도 괜찮아요. 물론 친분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내가 아직 이 친구에게 뭔가 다가가는 게 없었다 하면은 요 정도만 주셔도 괜찮습니다. 천칠백 원짜리 오다 주었다 하는 느낌으로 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내일 빼빼로데이 소개팅녀한테 선물 보내는 거 부담 가질까요? 절대 안 되고요. 어떻게 하냐면 다음에 언제 만나기로 했어요? 이번 주에 만나요? 주말에? 빼빼로 기프트콘이 안 되는 거야. 다음에 만날 때 그냥 천칠백 원짜리 아몬드 빼빼로 하나 주면서 늦었지만 빼빼로데이요. 머쓱. 요게 제일 나아. 빼빼로 기프트콘이 아, 안 돼요. 편의점 거 기프트콘 여러분들 생각보다 되게 오래 묵혀놔요. 바로바로 안 써. 사귀는 상태였어도 기프트콘은 서로 주는 거 아니야. 사귀는 상태면 그냥 배민을 시켜주지 차라리. 배달하고 기프트콘은 뭐가 달라요? 기프트콘은 내가 등록해서 내가 해야 되지만 배달 같은 경우에는 서프라이즈 느낌이 강해요. 헉, 뭐야. 생각해보면 추파춥스 받은 것도 만료일 하루 전까지 묵혀두고 그러죠. 그래, 그게 커. 이 여자가 예를 들어서 지금 초콜릿을 먹고 싶다고 했어. 근데 기프트콘을 주면은 사실 지금 안 먹어. 나가서 사서 먹어야 되잖아 또. 여자친구한테 빼빼로 선물 받았어요. 저는 준비한 게 없다고 해서 머쓱해 했는데 괜찮다고 안 줘도 된다고 했어요. 여자인가요?
아, 무조건 줘야지. 차일래? <laughs> 너 빼빼로데이 때 차이고 싶어? <laughs> 원래 빼빼로만 줬으면 됐을걸. 지금 어, 선물까지 준비해야겠네. 꽃이랑 빼빼로 조그만 거랑 그 편지지 오백 원짜리 되게 조그만한 거 있거든요. 다이소 가보면 오백 원짜리 조그만한 거 있어. 거기에다가 작게 편지 써. 나 빼빼로데이 챙기는 거 처음이야. 이러면서 자기한테는 정말 주고 싶었어. 그런 거 필요 없다는 여자들도 주면 좋아하더라. 그니까 지금 요 상태는 줘야 돼 지금.
너무 예뻐 자꾸 보게 돼. 네 눈, 코, 입부터 목소리, 눈웃음까지 심장이 나대. 볼 때마다 너무 짜릿해. 새로워 너라는 영화의 감상평. 자신 첫 대사 그 한마디와 맑은 아이 컨택 생긋 웃음까지.
안녕하세요.